보내주시면 됩니다. 보내주실 곳은 문자번호 와, 맞습니다.
저예요.
우리 보은 학생.
네.
보은 학생 오늘 겨울 캠프는 처음이잖아요.
네.
지금 기분을 다섯 글자로 말해본다면?
기분 완전 짱!
기분 완전 짱! 좋아요. 그럼 오늘 겨울 캠프의 엔딩 요정은 나야 나. 엔딩 포즈 하나, 둘, 셋. 와! 너무 귀여워요. 그럼 이 팀의 조장은 누구죠?
접니다.
아, 우리 혜주 학생. 어? 어? 어?
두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 일 거예요. 그 단어를 듣고 팀 전원이 모두 똑같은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한 명이라도 다르시면 수박. 하나, 둘, 셋. 어머. 미어캣. 하나, 둘, 셋. 어? 전운전. 하나, 둘, 셋.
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것도 바로 인정. 슈퍼맨. 하나, 둘, 셋. 아! 잠시만요. 바로 이번 라운드 1등이에요.
네, 중요해요.
자, 마지막 제시어 농구. 하나, 둘, 셋.
우와!
그래서 지금 동점이 나왔는데, 야, 이거 동점 나왔을 때는 사실 모두 다 공동 우승으로 하고 모두에게 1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능한가요? 네. 설레요.
아주 설렙니다.
보은 학생 지금 설렌다고 하고요. 그러면 우리 지은 학생 어떤 보은 학생?
살아있는 거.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어떡해. 그러면
시작. 5, 4, 3, 2, 1. 됐어요. 놔주세요. 놔주세요. 자, 정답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자, 아직이에요. 아직. 자, 아직 생각만 하고 계시고요.
잘했어.
자, 다음 이 아주 오묘한 무언가를 만져보았는데요. 자, 하나, 둘.
보은이 표정 봐.
네.
지렁이. 자, 아, 영재 학생 칼국수 아까웠어. 칼국수 아까웠어.
지렁인 줄 알았어요?
네.
무서웠어요?
네. 칼국수 너무 아쉽네요. 근데 두 번째 문제 주세요. 축하해, 축하해. 와, 삐약 화이팅. 엄청 많이 올라오네요. 정답이에요. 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예, 영화 범죄도시에서 윤계상님과 마동석님이 맞닿았을 때 했었. 아, 잠깐만, 우리 윈팀 좀만 더 분발해야 돼요.
너의 명예소방관.
정답입니다.
네가 알던 내가 맞아. 들려오는 백가스핑은 no. 이제부터 넌 지켜매나 yeah yeah. 들을 깼던 날들 다른 나로 만들어. Oh, 익숙한 건
3점. 이렇게 지금 중간 다음.
아니요.
네, 자, 미 학생, 자, 시작. 아, 지금 굉장히 팽팽한데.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여러분 결과에
옥주현, 전소연?
아, 되게 비슷해요.
삐약! 삐약! 아이 뛰면 봄이 온다?
아닙니다.
아니다.
삐약.
삐약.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우리 보은이는 황금 막내인데요. 노래, 춤, 뭐 랩, 얼굴 못하는 게 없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저희 보은이 얼굴 굉장히 작아요.
어필 중이었어요. 어필 중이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결과는요.
저희요?
네, 자.